이봐라, 이봐라. 오. 안녕하세요. 저 난로 옆인데 한 칸씩 더 가서 난로 뗄까? 아, 여기 앉아. 예.
네, 안녕하세요. 홍수입니다. 코로나로 지금 하우스를 좀 들어가기는 힘들고 떡붕어는 좀 보고 싶고, 그래서 오늘은 기존에 계속 와보고 싶었던 용인의 상덕낚시터로 나왔습니다.
수심이. 야, 근데 살아있는 게 더 신기해, 그게. 아, 자대 앉혀도 되니까 너무 편하네. 이런 맛이 있구나. 쌍덕, 쌍덕. <laughs> 진짜 한 번 와보고 싶었다, 내가.
원래 바깥 장교에 앉고 싶었는데 이날 바깥 장교 쪽은 맞바람이 좀 있어서 일단 비닐하우스가 쳐져 있는 장교로 앉았습니다.
와.
네, 오늘 사용한 로드는 13척이고 수심은 찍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모르고 원줄 08호, 목줄 045에 시작은 대단차를 주지 않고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네, 오늘 떡밥은 목내림이 깊게 되고 난 후에 서서히 풀리면서 아랫바늘에 있는 글루텐을 흡입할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우와, 엄청나게 찬데?
이거 뭐 겨울에 짐이 이렇게 많아. 어? 낚시하는데. 아, 씨. 갈수록 짐이 많아져. 오, 깜짝 놀랐다. 큰일 날 뻔했네.
네, 오늘은 함께 하신 건빵님과 동일하게 13척을 사용을 했고요.
오,
건빵님 같은 경우에는 대단차 우동 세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됐다. 와. 야, 희한하게 같이 온대. 그죠? 떡. 형님 토종? 아이씨, 나 아니네. 얘도 입이, 어휴, 여기. 내 손맛에 이게 별로 안 좋아. 야, 좀, 이쪽으로 와. 다 틀려, 이게.
네, 도착 후 대략 1시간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입질이 전체 토종이나 짜장들만 좀 붙었습니다.
저 어디 갔노? 에? <laughs> 저야. 와, 진짜 대박이네, 이거. 떡이다. 아, 이런 걸 입질을 보고 땡겼어야 되는데.
네, 드디어 오늘 대상 어종인 떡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도 12시 정읍 제대로 <laughs> 먹었어. 내가 어이가 없다.
오우, 야. 오우, 야. 제대로 먹었어, 그죠? 와, 딴짓 하고 있는데. 딴짓을 해야겠구나, 그냥. 올림처럼. 물어라, 난 모르겠다, 이럴 때까지. 어우, 차가. 이제 떡도 한 마리 잡았어요. 들어와 있어. 어? 붕어들이 들어와 있어. 떡들이. 이게 아까 토종들이 막 치다가 이제 안 쳐. 이봐라, 이봐라. 오. 그러니까 붙어 있다니까. 조용하다니까. 어우, 야. 잉어 아니야, 이거? 여기 잉어 있죠? 아, 떡이라니까. 찌가 전체적으로 조용해졌어. 어우, 감사합니다. 자, 당 좋아하죠? 저씨 난로가 안 틀어지나? 네. 두 개 다? <gasps> 화장실 가야 돼. <laughs> 근데 형님 나이가 몇 갠데 맨날 이런 애들 같은 걸 사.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엄청 높아. 왔어. 떡밥이에요? 아, 그래요? 떡이야? 오, 보자. 떡인데? 어우, 글루텐 한몫 하는데 오늘 한몫해. 이거 떡인가? 아이, 떡인 것 같은데.
짜자잔. 갑자기 또 이런 사이즈가 붙었어. 짜자잔. 안 그러면 우리가 만약 저쪽 옆에 끝에 있으면은 저기서 요 둘이 비쳤대는데 그랬었는데 보통 집중은 안 돼. 뭔가가 분잡해. 저 아저씨들 이런 거. <laughs> 입질이 와서 지금 못 채고 있어 지금. 와, 그런데 주말에는 얼마나 시끄럽겠노. 장교 이런데 그죠? 냉정지만 봐도 와 3, 3, 5 와가지고.
냉정지 왕골은 자리 없어서 싸우잖아.
아, 그 정도예요? 아, 떡일까? 오오오, 떡 느낌 나는데. 오, 오, 떡 느낌 났어. 근데, 아, 안 와. 안 와. 어우, 그거 이쁘네. 좋아. 야, 꼬리를, 양아치 새끼 저거. <laughs> 진짜 찍지도 않았는데 저거.
네, 밤에도 떡붕어가 입질을 하는지 조금 확인을 하고자 전자찌로 교체를 했습니다.
물었어. <laughs> 물었어.
아, 또 토종이 붙었는데, 형님? 네. 이거 떡인 것 같은데? 오, 떡이네. 어서 오니라. 아우, 이씨, 이게 좀 짧어. 사이즈 좋아. 잘생겼다. 좋아요. 야. 한 장만 찍고. 움직여봐. 아니, 글로 말고. 이거 봐라. 들어간다, 막 들어간다. 막.
네, 그렇게 저녁에 떡붕어들은 이탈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손맛도 좀 많이 봤겠다. 이제 철수를 하려고 했습니다.
우와, 우와. 아이씨. 오. 떡인 것 같은데. 아. 오, 이씨. 힘은 제일 세네, 이 색깔 중에서. 얘 일로 붙었어. 오, 야, 깜짝아. 오우, 야, 씨. 어우, 감사합니다. 오우. 4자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얼추 되겠는데. 38, 9. Thank you.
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